메가 헤라크로스 EX 카드, 카푸 꼬꼬 GX 카드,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GX 카드. 이것도 제가 굉장히 아끼는 카드입니다. 투구또논 GX 카드, 라이츄 GX 카드, 에너지 리사이클 아이템 울트라 레어 카드, 알로라 나인테일 GX 카드, 수련 서포트 슈퍼레어 카드, 마스 서포트 슈퍼레어 카드, 유닛 에너지 울트라 레어 에너지 카드, 가디안 슈퍼 레어 GX 카드, 아고용 GX 카드. 그리고 오늘 제가 이 울트라 문 팩을 개봉하지 않고 한 팩 사왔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자, 한 팩씩. 프로스트 로토무, 두개도스, 영구스, 파치리스, EV. 자, 이렇게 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토마스 군의 포켓몬 카드 소개가 끝났는데요. 구독해주시고 다음에도 꼭 봐주세요. 감사합니다.